이제 구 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a 플러스 b가 사이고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 사십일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. 어, 풀이 방법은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음, 첫 번째 방법으로 한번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 나와 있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요, 이제 제 양변을 제곱을 하면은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꼬르 이제 십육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결론은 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잖아요. 근데 요 ab 값만 구하면은 정답이 나오는 것이죠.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제 빨간색으로 줄칠게요. 요 친구를 만져서 에이비의 값을 구하고자 합니다. 그래서 요 친구의 좌변 같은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a 플러스 b 전체에다가 곱하기 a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이라고 할 수 있죠. 걔가 얼마다? 사십이다 라고 적혀 있어요. 그때 여기서 어떤 친구 a 플러스 b가 사십, 얘가 이제 사, 아, 사십이 아니라 사이고요. 그 다음에 음, 더 이상 나와, 나와 있는 게 없잖아요. 그래서 여기 있는 요 친구를 살짝 만질게요. 어떻게 해요? 얘랑 얘를 어, 두고 나머지를 우변을 이항시킬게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어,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꼬르 십육 마이너스 이에이비라고 할 수 있잖아요. 요 가운데 있는 요 친구를 우변으로 이항시킨 거예요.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이비. 그래서 요 친구를 얘랑 얘에다가, 왜냐면 얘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잖아요. 여기다 대입을 시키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 대신에 십육 마이너스 이에이비를 대입시키고 거기다가 빼기 에이비를 하면은 결국에는 얘는 다시 적으면은 사 곱하기 얼마? 십육 마이너스 괄호입니다. 삼에이비가 됩니다. 걔가 이제 사십이고요. 그래서 이걸 만져서 에이비를 구하면 끝이에요. 그래서 여기다 대입시키면은 정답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양변에다가 사로 나눕니다. 그럼 십육 마이너스 삼에이비는 얼마다? 어, 십이다라고 할 수 있죠. 고로 이제 에이비는 얼마다? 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지저분하죠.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원래 적혀있는 요 값에다가 누구를요? 이를 여기다가 집어넣고 이는 사, 우변으로 이항시키면은 결국에는 구하고자 하는 정답은 얼마다? 십육에다가 사를 뺀 값 얼마? 십이다라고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어서 어, 두 번째 풀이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풀이 방법은요. 어, 첫, 아까 전이랑 똑같아요. 이 친구를요, 양변을 이제 제곱을 해요. 그러면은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은 십육이다. 그 다음에 어, 이 친구를 만지는 게 아니고요. a 플러스 b 전체의 세제곱을 한번 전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a 세제곱 플러스 삼에이제곱 b 플러스 삼에이비제곱 플러스 b 세제곱. 이때 여기 공통인수 삼에이비로 묶어주면은 a 플러스 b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시 돌아와서 A 플러스 B가 사라고 했으니까 이 친구 대신에 사를 대입하고 이 친구 대신에 이제 사를 대입하고 그 다음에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이 사십, 즉 얘랑 얘 대신에 얼마? 사십을 집어넣습니다. 사십이라고 했으니까. 그래서 사의 세제곱은 얼마다? 육십사이고요. 그 다음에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은 사십, 그 다음에 더하기 삼, 사, 네, 십이 에이비가 된 거를 볼 수가 있죠. 십이 에이비. 얘가 사이니까. 자, 그래서 얘를 이제 좌변으로 이항시키면은 십이 에이비는 얼마다? 육십사에다가 사십을 뺀 값 이십사다. 고로 에이비는 얼마다? 에이비는 이라고 답할 수 있죠. 그래서 여기다가 이를 대입하면은 구하고자 하는 에이비의 값 얼마? 이는 사를 우변을 이항해서 십육 빼기 사는 네, 십이다라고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